안녕하세요, 홈스커버리입니다. 자취방을 구하면서 근린생활시설 혹은 근생주택이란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근생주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근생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건축물은 건축법에 의해서 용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 건축물의 용도 중 하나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근린생활시설이라면 상가 용도로 그 건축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문제는 상가로 사용해야 하는 근린생활시설을 주택으로 불법 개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건축법상 근린생활시설에는 바닥난방시설과 싱크대를 설치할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러면 사람이 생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근린생활시설에 바닥난방과 싱크대를 설치해서 주택처럼 꾸민 후에 월세나 전세 세입자를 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린생활시설을 불법 개조해서 주택으로 세를 주는 것을 흔히 근생주택이라고 합니다. 근린생활시설을 불법 개조한 사실이 적발되면 집주인에게 여러가지 불이익이 주어집니다. 먼저 구청은 건물 소유자에게 원상복구 명령을 내리고요. 만약 소유자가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매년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불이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축주들은 왜 근생주택을 만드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으면 주차장 면적은 줄이면서 더 높은 층수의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즉, 같은 크기의 땅 위에 더 많은 수의 주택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건축주는 더 많은 세입자를 구해서 더 많은 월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세입자가 근생주택에 들어가서 살면 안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근생주택은 월세 세액공제가 안 됩니다. 또 전세자금 대출도 나오지 않고 전세보증보험 가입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근생주택은 중개보수가 일반 주택에 비해서 조금 더 비쌀 수 있습니다. 근생주택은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지만 실제로는 주택 용도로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주택의 중개보수 요율은 최대 0.6%인 반면 근린생활시설의 중개보수 요율은 최대 0.9%입니다. 그래서 몇몇 중개사무소에서는 근생주택을 중개하면서 근린생활시설의 중개보수 요율을 적용해서 더 많은 중개보수를 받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생주택을 계약할 경우에는 중개사무소에 따라서 중개보수가 비싸질 수도 있다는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내가 계약할 집이 근생주택인지를 알아보려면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면 됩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건물의 층수별 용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걸 보면서 내가 계약하려는 층수의 용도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렇게 해당 층의 용도가 주택이 아니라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다면 그 집은 불법 개조한 근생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생주택인지는 알고 있지만 저렴하다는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만약 근생주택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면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근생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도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근린생활시설이라고 해도 실제로 세입자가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고, 이를 통해 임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근생주택은 불법 사실이 적발될 경우 원상복구 명령이 떨어지는데요. 이를 대비해서 계약서에 특약사항을 하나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임차 목적물의 불법 용도 변경으로 인해 임차인에게 불이익이 발생할 경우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즉시 보증금을 반환하고 이사비용과 중개보수를 지급하기로 한다. 이런 특약을 넣어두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세입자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근생주택은 전세로는 계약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집주인들은 다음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이사 나가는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 주는데요. 그런데 근생주택은 전세자금 대출이 나오지 않고 전세보증보험 가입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음 세입자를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근생주택에 전세로 들어간 경우에는 나중에 보증금을 돌려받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근생주택은 전세로는 계약하지 않는 게 좋고요. 월세로 계약하는 경우에도 보증금은 소액으로 설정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근생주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